정해철 코치님을 만났습니다. 자, 자, 배곧만의 특별한 장점 하나만 딱 말씀해 주세요.
배곧만의 특별한 장점은
우하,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또 새로운 곳에 놀러 왔습니다. 저 여러분들 혹시 강철부대 혹시 보셨나요? 강철부대에서 그 SSU 정해철 님이 나오시는데 어, 오늘 거기 정해철 코치님이 코치로 있는 그 운영하시는 크로스핏 박스에 예, 놀러 왔습니다. 일단 너무 일찍 와가지고 어, 전에 조금 뭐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네, 빵이랑 커피, 아침 커피는 못 참지. 그래서 요거를 잠시 먹고 어, 크로스핏 배곧, 경기도 시흥에 있는 크로스핏 배곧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커피 마시고 크로스핏 배곧에 가고 있고요. 아, 여기가 상당히 복잡해요. 여기가 <laughs> 예, 전부 다 막 주상복합 아파트여가지고 그래서 길 찾는 게 <laughs> 아, 처음 오신 분들은 상당히 복잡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빠름님이 아, 제가 이쪽 길 맞다고 했는데 반대쪽 길이라고 막 우겨가지고 거기 갔다 가느라고 조금 늦었어요. 아, 드디어 보입니다. 저 앞에 크로스핏 배곧. 아, 여기가 자, 크로스핏 배곧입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들어오세요.
와이프도 같이 왔는데.
아, 네네네.
네.
큐알 체크 하시고.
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만났습니다. <laughs> 박스 소개는 조금 이따가 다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재 이제 몸풀기를 하고 있고요. 어, 오늘은 이십 분 AMRAP에 일단은 팔백 미터 런을 뛰고 나서 그 다음에 세 개의 power snatch 그리고 삼십오 개의 더블 언더를 어, 이십 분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팀 WOD고요. 오늘도 네, 빠름님과 팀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snatch 몸 풀고 있어요. 오늘 백삼십오라서 어, 오늘 몸을 충분히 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WOD 할 때 보시죠.
화이팅 한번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자, 쓰리,
Go! 자, 팔백 미터부터 뜁니다. 힘들어, 벌써 힘들어. 런, 런을 제일 싫어하는 빠름씨. 알았어. 이제 백 미터, 백 미터. 자, 이제 팔백 미터 끝. 아.
개 힘들어. 와. 아, 아, 고향, 고향 사람 만난 것 같네.
야, 왜 올 때 얘기를 하고 와야지 그냥 왔어.
<laughs> 나 그냥 코치님한테만 얘기하고 왔죠.
아, 그랬어?
아, 자, 네. 아, 운동이 끝났습니다. 운동 끝났고, 아까 전에 저희가 조금 늦게 와가지고, 어, 박스 소개를 잘 못 해드린 것 같은데, 아, 여기는 크로스핏, 어, 백옷이고요. 어, 시흥에 있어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 어, 이렇게 폴딩 도어로 돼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아주, 어, 끝내줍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여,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요 강철부대 포스터, 그리고 배곧 마크 이렇게 보이시고, 아, 여기는 이제, 어, 크로스핏 관련된 자격증이랑 뭐 운동 관련 자격증, 여기 이제, 어, 보통 박스들이랑은 다 똑같아요. 똑같은데 여기서 특이점을 발견한 게 있어요. 저희 끝에 보시면은, 아, 저기에 에스에스유라고 적혀 있어요. 아마도 잘 아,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에스에스유라는, 어, 마크도 들어가 있다. 그래서 되게 재밌게 오늘 하루 운동을 했고, 어, 여러분들도 시흥에 오실 일 있으면은 이렇게 배곧 한번 들려가지고 또, 어, 강철부대, 어, 정해철 코치님과 뭐 같이 사진도 찍으시고 운동도 같이 하시는, 어, 좋은 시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네, 정해철 코치님을 만났습니다. 자, 오늘 운동을 다 끝냈고, 어, 배곧 언제부터 시작된 거죠?
이곳은 이제 유월달, 유월 말에, 올해 유월 말에 이제 시작이 됐고, 이제 오픈되어진 지는 한 오 개월? 오 개월 정도 됐어요.
어, 자, 배곧만의 특별한 장점 하나만 딱 말씀해 주세요.
배곧만의 특별한 장점은 이제 일 층에 박스가 이제 있고, 이제 보시, 보시다시피 이제 view가 엄청 좋아요.
아,
그래서 문을 활짝 열어놓고 운동하면 신선한 공기 맡으면서 운동할 수 있다.
아, 아, 제가 생각하는 배곧의 특별한 장점은 그냥 코치님이 계시다는 거.
<laughs>
예, 코치님을 볼 수 있다는 거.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같이 수업 들어봤는데 진짜 디테일하게 되게 잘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평소에 내가 다니던 박스에서 해보지 못했던 몸풀기나 스트레칭 이런 것들도 또 새롭게 경험해 볼 수 있어가지고 그런 경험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촬영에 어, 협조해 주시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말, 아, 뭘요? 뭘요? 언제 이렇게 또 배곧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조회수가 잘 나와야 될 텐데.
네.
<laughs>
다음에, 다음에는 좀 조회수 잘 나올 수 있는 충원이랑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아, 언제든지 진짜 실제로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네. 갑자기 논의? 제가 연락, 연락. 아, 진짜로?
진짜로.
광팬이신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충원이한테 꼭 전달해서 같이 만나서 운동도 좀 했으면 좋겠네요.
네. 아, 황충원 선수님, 예, 보고 계시죠?
네.
<laughs> 봤으면 좋겠는데, 예, 꼭 한번 같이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보고 있지? 음. 너의 팬들이 많다.
네.
우영, 우영이도 혹시 아시나요?
아, 두목 프로, 두목 프로그램.
네, 네, 네.
아, 잘 알고 있습니다.
두멍한테도 전해주겠습니다.
아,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빠두님이.
<laughs> 네, 네, 네. 네, 또 원내 완, 오, 오게 되는 날, 네, 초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그럼 연가를 써서라도, 예, 와서 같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가까지 알겠습니다.
아, 그 정도 열정 충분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배곧으로. 자, 오늘 운동을 마쳤습니다. 오늘 아, 네, 해철 코치님이 같이 인터뷰도 좀 해주시고, 예, 그래도 오늘 진짜 오랜만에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게 확실히 다른 곳에서 이렇게 운동하는 이 노-, 느낌이 확실히 좀 리프레시 되는 것 같아요.
네.
한 곳에서 계속 운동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한 번씩 다른 데서 딱딱 운동 한번 해주는 게 뭔가 또 모르는 사람들이고 새로운 공간이고, 어, 또 새로운 교육 스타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리프레시 되는 부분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
그래서 아, 다음에 또 이렇게 황충원님이랑 임우영 선수님, 아, 또 이렇게 또 운동하러 오실 때 또 초대를 해주신다고 하니, 아, 또 같은 크로스피터로서는 또 영광스러운 자리가 되죠.
맞아요.
예, 그때는 연가를 <laughs> 써서라도 제가 아, 무조건 예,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고파서 어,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어, 집 주변에 노브랜드 버거가 없어서 오늘은 어, 한번 노브랜드 버거를 먹어보려고. 어, 저는 역시 고기가 많이, 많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어, 미트마니아 버거를 시켰습니다. 맛있는 곳. 어, 제가 햄버거를 먹었는데 당연히 한 개로는 저희가 배가 안 차죠.
네.
네, 그래서 추천받은 곳인
고깃집을 가.
고깃집을 가고 있습니다. 아주 급
아, 먹어먹고 고깃집 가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
버거를 어느 정도 채워질 줄 알았는데 안 채워지더라고. 노브랜드는 그냥 평범한 버거 맛이었는데 그 저번에 우리 동탄에서 먹은 지티에스 버거보다 어, 가격이 싸요.
네. 비주얼은 많이 싸요.
그래서 좋아요.
<laughs> 많이 싸요.
<laughs> 저같이 많이 먹는 사람들한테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자, 바로 탐라담이라는 곳입니다. 탐라담. 삼겹살 이 인분에 육회 시켰습니다. 한번 잘 먹어볼게요.
자, 탐라담 한번 먹어봤습니다. 그죠?
네.
어땠습니까?
아, 맛있었고 육회 맛있다고 제가 엄청 <laughs> 얘기했는데 양념이 이제 빨간 양념 아니고 전라도식 아니고 하얀 양념, 그냥 뭐지? 서울식? 뭐 안 친 양념이었는데 되게 맛있어가지고 물어봤는데 뭐 별다르게 뭐 이렇게 어쨌든 비밀이니까 <laughs> 그게 막 엄청 뭘 하는 건 아닌데 내 생각엔 고기가 맛있어서 저온 숙성을 한 상태에서 얘를 바로 쓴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음.
냉동 안 시키고.
음.
그래서 고기가 맛있어서 양념을 그렇게 하지 않는데도 더 맛있지 않나 하는 생각.
아, 그리고 그래도 뭐 제주도에서 먹었던 숙성도보다는 그래도 약간 조금 부족한 느낌이 살짝 있었어요.
이렇게 맛있었어요.
그죠?
약간 고기가 살짝 태워, <laughs> 태워는.
음. <laughs> 그리고 일단 고기 숙성도 차이도 그렇고, 그리고 밑반찬들의 차이도 좀 그렇고, 조금 그런 부분에서는 숙성도가 한 수 위다.
그러니까 숙성도랑 비교하자면 사실 그게 더 맛있긴 한데 여기서 먹어본 것 중엔 제일 맛있었어.
어. 음. 아, 솔직히 그래 여기 맛이 없는 게 아니야.
육, 응, 육, 육지에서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어, 제일 진짜 맛이, 맛이 없는 게 아닌데 어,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 한
근데 삼십 분 만에 먹고 나왔다고 왜 이렇게 빨리 가냐.
<laughs> 무슬랭 점수로는 한 팔 점 육 점 정도.
<laughs> 팔 점 오, 높다.
예, 아, 굉장히 높게 드렸습니다. 아, 진짜 맛이 없는 게 아니에요. 단지 숙성도가 레벨이 너무 높았어. 예, 그래서 팔 점 육 점. 예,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어.
이번에는 좀 이제 카페에 가서 좀 소화도 시키고, 어, 오늘은 커피가 아닌 좀 티를 먹으면서, 예, 조금, 어, 쉬, 쉬도록 하겠습니다.
차.
카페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어, 이번 카페는 호랑당. 아, 예.
떡가게를, 뭐, 떡만 파는 그거다.
떡가게, 떡가게.
거기 인디 카페 느낌 나네. 이거, 이거, 이거 봐.
어, 되게 인테리어가 도심 속에서 엄청 예뻐.
우와, 너무 잘 꾸며놨다.
하여튼 들어가 보죠. 음, 어, 떡.
떡, 떡.
오늘은 교양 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전혀 교양 있지 않아. 아, 머리는 전혀 교양 있지 않아.
머리 많이 이상한가?
머리 지금 <laughs> 난리 났는데.
난리 나.
어, 그렇게, 그렇게. 어, 계속해.
아, 아까 바람 때문에 그런가 보다.
어, <laughs> 더 보내봐.
아까 바람 맞았어요.
웃겨.
그리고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해서 뿌듯해요. 오늘 더블 언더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피곤해. 어때요?
피곤해요. <laughs>
아, 오늘은 마무리는 집에 가서 영화 한 편 보면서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멀리 가야 돼요. 자, 그럼 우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